일전에 재미있고 또 아 그렇구나 고개를 끄덕이면서 읽은 책이 있었습니다. 책 제목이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라는 책입니다. 남의 험담, 평가, 불평 그런 것들이 난무한 지금의 시대이기 때문에 뭔가 둔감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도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감정 노동자만 힘든 것이 아니라 얼마나 소리들이 많습니까? 저 사람은 이렇다, 저 사람은 저렇다, 그런 소리들이 가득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남의 말 때문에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에는 둔감한 것도 능력이다, 힘이다. 그래서 둔감력이 높은 사람이 이 시대에는 잘 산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인생을 살 때 괴롭고 힘든 일, 지칠 때, 관계나 그 일이 잘 안 풀릴 때, 상심했을 때 주저않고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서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힘, 그게 둔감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 살아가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살펴볼 내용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많은 생각할 점들을 깨닫게 해주는데, 예레미야 시대에도 살기가 무척 버거웠습니다. 아무리 100배의 둔감력이 있고 남의 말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그런 센스 있는 둔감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의 이목을 끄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피곤한 심령, 그래요. 피곤한 심령, 피곤한 심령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연약한 심령, 연약한 심령, 이 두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 이때 심령이 피곤하다, 심령이 연약하다, 이 심령이라는 단어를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다 생각되는데, 성경에서 동일한 이 단어를 처음으로 사용한 곳이 창세기 2장 7절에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영이 된지라. 여러분, 심령이라는 단어가 없죠? 생령, 생령이라는 단어가 바로 오늘 본문에 언급된 심령이라는 단어와 원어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에는 생령으로 나오고 예레미야 오늘 본문에는 심령으로 나옵니다. 그것은 번역하면서 다르게 번역한 거예요. 저는 이 번역은 참 잘했다 싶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똑같은 단어인데 창세기와 또 오늘 본문에서 사용된 이 단어들의 뉘앙스와 내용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창세기 2장 7절에 나오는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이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그 코에 하나님의 생명인 생기를 불어 넣으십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을 번쩍 떴는데 그 눈에 얼마나 총기가 있겠습니까? 그 피부가 얼마나 탄탄하겠습니까? 구릿빛 피부에 그리고 넘치는 생명력. 첫사람 아담은 그랬다는 것입니다. 봐도 생명력이 넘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경험하지 않습니까? 갓 태어난 아이 토실토실하고 봐도 흐뭇하고 하는, 아니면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짜리 남자아이 또 여자아이 보면 눈이 반짝반짝반짝하면서 뭔가 재밌는 일이 없을까 이러면서 찾아다니는 모습을 보면 정말 생명력이 넘쳐요. 우리 유년부 연령의 아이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모습이 생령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심령은 완전히 분위기가 다릅니다. 물론 꾸미는 말부터가 피곤한 심령, 연약한 심령, 여러분, 우리가 그냥 읽으면 지나갈 수 있지만 피곤한 심령은 피곤해서 거의 죽은 심령, 이런 뜻입니다. 연약한 심령은 연약해서 거의 죽은 심령. 그 이야기는 피곤하고 피곤하고 또 피곤했기 때문에 이제는 생기를 잃어 거의 시신이 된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토록 달라요. 연약한데 연약하고 연약하고 또 연약해서 마치 시신과 같은 상황. 오늘 본문에 심령이 나타내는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이토록 달라요. 왜 그렇게 되었는가? 오늘 기가 막힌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피곤한 심령을 살펴보면 왜 피곤한가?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잘 보면 피곤한 심령, 연약한 심령, 현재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변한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6절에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그렇게 결론을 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피곤한 거예요. 지금은 연약한 겁니다. 그래서 거의 시신이 되어 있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일단 예레미야의 쓴 서신, 이 성경의 내용을 보게 되면 아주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피곤한 것은 내 마음이 불쾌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을 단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인데, 내가 붙잡은 가치가 무너진 거예요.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구한말에 우리 조상들은, 어른들은 상투를 자르면 내 목도 같이 자르라 그랬습니다. 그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가치는 조상에게 물려받은 몸을 훼손하지 않는 것입니다. 절대 가치라고 할까요? 죽음과 같은 거잖아요. 여러분, 그런 마음에 가지고 있는 가치, 이런 것이 훼손될 때 사람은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 예레미야 시대에, 예루살렘 근교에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이 사람들에게 가장 큰 가치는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이 땅에서는 부모의 사랑이 큰 가치예요. 아, 어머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아, 좋다. 어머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이런 것이 우리와 동일하게 예루살렘 근교에 있는 예레미야 시대에 변함없는 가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오늘 31장 25절에서 이야기하는 피곤한 심령, 피곤 때문에 힘들겠다, 내 마음의 가치가 무너졌다, 이렇게 한탄하는 그 시대의 상황을 보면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예레미야 애가 4장 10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여러분, 이 시대에 어떤 기가 막힌 일이 있었냐면 내 손으로 내 자녀를 삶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자녀들은 어떻게 됩니까? 어머니가 오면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기가 막힌 상황이 있습니까? 이들의 가치관에서는 부모의 사랑, 특별히 어머니의 사랑은 바다와 같이 넓고 하늘보다 더 넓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어머니의 사랑이 이렇게 완전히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이럴 때 과연 이 사람들이 살 수 있을까? 멘붕 아니겠어요? 멘붕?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피곤해서 거의 반죽음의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붙잡는 가치관이 뭐가 있습니까? 국가라는 가치관도 있고 민족이라는 가치관도 있고 여러 가지 가치관이 있어요. 아니, 오늘 본문의 내용만 조금만 생각해 보죠. 저만 보더라도 어머니 그러면 눈물이 나옵니다. 어제도 저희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통화는 못했어요. 귀가 안 좋으세요. 어머니 잘 계시죠? 한 세 번 말씀을 드리면 그래, 잘 있다. 그렇게 응답할 정도로 귀가 안 좋아지셨어요. 그러니까 자녀라 할지라도 전화 받는 것을 두려워하시고 전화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희 어머니와 통화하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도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구나, 나를 위해서 기도하구나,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 힘이 솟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저희 어머니가 저를 잡아먹으려고, 여러분 기가 막힌 상황 아니겠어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 얼마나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지금 그 상황에 봉착한 거예요. 우리는 국가가 우리를 지켜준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갑자기 국가의 국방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완전히 와해가 되어서 지금 베네수엘라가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멘붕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붙잡은 가치관, 내 마음의 터전, 안전지대, 이것만 있으면 난 괜찮다 싶은데 그것이 와해됐을 때 어머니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 이런 것들이 다 회파됐을 때 우리는 한숨을 쉬며 널브러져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이 사람들의 현실입니다. 피곤한 심령. 여러분, 연약한 심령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연약한 심령. 이것은 외부의 상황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는 모습이에요. 외부 상황 때문에 도저히 못 살겠다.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상황이라니까요. 제가 예전에 샌프란시스코 발음이 잘 안 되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공부하다가 무슨 지진 대비 훈련, 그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진지한지 모릅니다. 그 이전에 한국에서 그와 비슷한 지진 대피 훈련 같은 것을 하잖아요. 뭐 불이 났거나 지진이 있거나 천재지변이 있을 때 움직이는 거. 그때는 화기애애했습니다. 아니, 책상에 탁 숨을 때, 초등학교 때 애들이랑 같이 노는 시간이에요. 뭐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보면서 하지만 운동회 하는 것 같이 즐거웠습니다. 나가면서 뒤에 오는 아이 발도 걸고 굉장히 화기애애했어요. 그런데 샌프란시스코에서는요, 긴장이 있더라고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그곳에 진짜 지진이 있는 곳이에요. 2,000명이 죽었어요. 얼마 전에도 지진이 있어가지고 어려움이 있었대요. 정말로 지진이 일어나는 지역의 사람들은요, 뭔가 조짐만 보여도 엄청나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일본에 가보십시오. 그들은요, 얼마나 지진에 대해서 힘들어하는지 모릅니다. 벽돌 하나 지을 때도 이거 튼튼하냐? 집 한번 들어갈 때도 우린 그냥 들어가잖아요. 동선을 생각하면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사님에게 그랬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이 어느 건물에 들어가면 내가 어떻게 도망가고 어디에는 뭐가 있고 어떻게 뛰어내린다, 이걸 생각하도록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그와 같은 경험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전쟁의 공포는 우리가 알잖아요. 제가 인천의 교회를 섬길 때 맡은 교구가 어디냐? 백령도 연평도예요. 거기를 다 <laughs> 제가 관할하는 엄청 넓은 지역인데, 근데 거기에 포가 떨어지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인천 사람들은요, 바로 인근에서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연안부두나 이런 사람들은요, 너무 긴장하더라고요. 저도 긴장이 되더라고요. 혹시나 교인들이 다치지 않았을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연약한 심령, 왜 연약했는가? 예레미야 4장 24절에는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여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데 흔들리는 거예요. 저 멀리에 보이는 작은 예쁜 산들이 후두루두루두루 가을바람에 낙엽 흔들리듯이 흔들리는 거예요. 어제 제가 저 무심천을 걸으면서 오늘 본문을 묵상했는데, 만약에 저 무심천이 있는 그 산책로가 쩍쩍 갈라지고 고라 잔당들이 그 땅 밑으로 쑥 빠지듯이 그렇게 되고, 무심천 흐르는 저 물들이 훅 하면서 나를 삼키듯이 달려온다. 여러분, 사색이 되지 않을까요? 죽기 일보 직전 아닐까요? 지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무 생각 안 했지만 우리가 안전지대라고 생각하고 붙잡는, 의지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내가 건강하니까, 어떤 분은 내가 부유하니까. 그래서 예레미야 9장에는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연스럽게 내가 붙잡는 것입니다. 의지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키도 크고 이 정도면 괜찮지만 키도 더 크고 얼굴도 훤하고 그러면 제 육신을 믿지 않을까요? 자랑하지 않을까요? 만약에 제가 은행 잔고에 한 10억 정도, 10억도 요즘에는 작다고 하니까 한 100억 정도 있다. 그러면 좀 어떨까? 좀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을 볼 때 조금 이렇게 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돈이 재벌과 같이 많다. 그러면 뭔가 이게 뿌듯하고 의지하지 않겠습니까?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녀가 듬직한 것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모든 내가 의지하는 것이 다 와해가 된다. 어떻게 살 수 있어요? 우리 자녀들 보니까 얘네들이 대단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밥맛이 없대네. 학교 갈 때면 돈 달래네. 여러분, 항상 부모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들 가만히 보니까 영원히 부모가 있는 것으로 착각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들이 붙잡고 있는 이 땅의 것들은 다 시작과 끝이 있는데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의지할 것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피곤한 심령, 연약한 심령이 예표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얘기하시나? 그것 붙잡지 마라. 그것 의지하지 마라. 그것은 너희의 터전이 아니다. 내가 제시하는 이 터전을 붙잡으라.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23절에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그래요. 여러분, 이 내용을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셔요. 지금 예루살렘, 시온산 모든 부분은 다 절대 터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예레미야 시대에도 얘기하고 계속 계속 강조하는 것입니다. 땅이 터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땅조차도 창조가 있으면 종말이 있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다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의 시작이 있었습니다. 문제 낼게요. 저희의 끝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어요. 난 전혀 믿지 못하겠어요. 감도 안 와. 그런데 저희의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절대 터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가 부여잡을, 우리가 의지할 절대 터전입니다.
어제 제가 교회에 있다 보니까 우리 성도분들께서 어떤 분들은 가족 단위로 오셔가지고 여기에 쌀을 다 짊어지고 오시는 거예요. 이 앞에 추수감사 헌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웃으면서, 그리고 또 어떤 순 식구들은 여기 앞에 있는 열매들을 다 가지고 그렇게 웃으면서 또 오시는 겁니다. 저도 얼마나 흐뭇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참 감사하다, 감사하다. 여러분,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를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켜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감사가 만약 이 앞에 있는 열매와 이 앞에 있는 곡식들에 고정된다면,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이 음식이 싹 사라졌어요. 어느 날 갑자기 흉년이 있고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다 사라졌을 때 우리 마음에 감사가 있을까? 여러분 어떠셔요? 여러분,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모든 농작물이 다 안 될지라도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느냐? 여러분, 그럴 수 있으십니까? 아멘. 예, 그것이 절대 감사잖아요. 절대 터전을 붙잡은 자만 절대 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의 감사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1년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지만 그 이전에 절대 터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이 땅의 것은 다 사라지지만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산, 거룩한 처소, 그분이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셔서 요동없이 산들은 다 물러가고 저 바다는 흉년할지라도 그 반석 되신 주님이 우리를 굳건히 지켜주심으로 우리는 절대 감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감사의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